여기 밑에 종류들 다 있으니까 보고 골라주세요. 안녕하세요.
너가 공룡이 된 거야? 삐라리. 너 알에서 깨어나는 거니?
옆으로 가자, 이하나.
엄마 여기, 엄마 여기, 엄마 여기. 야, 얘가 너 먹는 거 아니야? 이리 와. 그래.
첫 번째 마술쇼 진행될 예정입니다. 관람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시간 맞춰 공연장으로 이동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린이 손님분들의 안전을 위하여 키즈카페 내 현대 가공의
상어야, 상어가 있어. 상어야, 내려가면 안 돼. 상어야, 내비 걸려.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자, 여기 상어야 봐. 자, 여기 상어 봐. 상어야 봐. 상어야, 여기, 여기. 상어야, 여기. 상어야. 내가 그런 상어야.
어이구.
거짓말!
머리가 아주 난리가 났네. 너 거기 위에 올라가려고?
여기 어디야?
왜 내려와.
여기가 없겠네.
나 들어온다. 잡는다. 어이구, 야, 너 괜찮아? 야, 너 괜찮아?
야, 야. 여기까지 믿어보지요.
오, 꼬리 냈어. 최고.
야,
오, 에이.
야, 누나가 여기 있을 거야. 없는데?
잡아, 잡아, 잡아. 공룡 나오는 거 보고 잘 잡아야지, 저기 악어를. 예쁘게 생.
아, 너무, 아, 나 아직도 못 마야.
목말라? 알겠어.
나 얼마나 좋아, 나 너무 못 마야. 시원해 먹고 싶어, 시원해.
시원한 거? 알겠어. 아니, 무슨 음료수를 그러고 마셔. 나요?
거야?
우와.
딜로포사우루스가 나오는군요.
오, 안녕.
처음 만난 친구 스피노사우루스는 가시도마뱀이라는 뜻으로 디메트로돈처럼 등에 부채가 달려있는 친구예요.
엄마, 엄마 치요.
머리는 악어처럼 길쭉하고 송어처럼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빨이 뾰족했던 걸 보면 물고기를 잡아먹었지 않을까요?
어, 우리한테 와, 우리한테 제발, 우리한테 와줘. 미안하다.
그럼 이제 우리 모두 스피노사우루스한테 인사해볼까요? 스피노사우루스.
얘 되게 조그맣다. 얘 조그매.
트리케라톱스, 안녕!
아파.
미안해.
심지어 꼬리까지 어마무시하게 튼튼하고 단단해요.
우와. 우와, 뭐 만져봐. 그냥 만져봐. 만져봐야지.
우와, 이게 누구야?
아, 너 뒤에. 너 방금 공룡이 너를?
가. 오지 마. 오지 마.
아, 나 정말. 뭔데?
아, 오지 마.
알겠어, 뜯어봐. 세연아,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가자.
우와.
초코. 그것도 초코 아니야? 녹차. 우유.
나 이거 먹을래.
그게 레인보우야?
묻었네.
이거 물티슈로 닦아, 물티슈로.
나, 나는 또였게 맞을 거야. 나는 또였게 맞을래. 나는 또였게 맞을래. 나는 또였게 맞을래.
아, 할머니 집 더럽게 만들지 말라고.